안녕하세요. 안심표 홈스쿨링 일 주차 힐링 꽃바구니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꽃바구니를 만들 때 이제 구성되는 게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꽃을 꽂기 위해서 필요한 오아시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작은 예쁜 꽃바구니를 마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이 이렇게 해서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꽃꽂이를 처음 시작할 때는 오아시스에 이제 물이 먹어야 되는데요. 이 오아시스를 물에 담글 때는 이거를 손으로 빨리 흡수가 되기 위해서 누른다든가 하시면은 안 되고요. 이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살짝 던져서 오아시스가 그냥 물에 뜨게끔 놔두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은 그 옆에 있는 오아시스처럼 물이 충분히 먹어서 물에 가라앉아 있는 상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아시스가 물이 충분히 먹을 때까지 제가 이제 꽃 몇 가지에 대해서 이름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편백나무라고 하고요. 요거는 하얀 꽃이 되게 예쁘죠? 요거는 이제 금오초라고 합니다. 요거는 다 아시는 빨간 장미고요. 요거는 석죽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노란 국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한번 예쁘게 꽂아 볼 건데요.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예쁘게 꽂을 거지만, 어, 또 이거 꽂으시는 분들의 스타일에 맞게 예쁘게 이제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까 담가놨던 오아시스는 아직 충분히 뭐, 물이 먹지가 않았고요. 옆에 있는 물을 충분히 먹은 오아시스를 가지고 한번 꽃꽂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오아시스를 이렇게 그대로 요 바구니에다가 쏙 해서 자, 중심으로 잡으셔가지고 똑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이게 꽃꽂이가 잘 보이게끔 여기 종이를 한번 이렇게 접어서 꽃꽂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저는 요 편백나무를 가지고 한번 요 뒤 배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꽃바구니가 작은 거기 때문에 꽃을 너무 길게 꽂는 것보다는 조금씩 짧게 꽂는 게 모양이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짧게 짧게 해서 꽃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편백을 이렇게 짧게 몇 개를 잘라 놓으시고요.
요거 길이는 하시는 분에 따라서 어떻게 어느 정도로 꽂을지 보시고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요렇게 짧게 이렇게 해서 저희는 한 다섯 개 정도 잘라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이 스폰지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힘을 조금만 주셔도 이게 충분히 들어가니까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해서 옆으로 꽂아 주시고요. 요것도 이렇게 해서 꽂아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요게 저희 앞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요 방향대로 꽃을 꽂았기 때문에 요 편백나무를 뒷 배경으로 해서 지금 저는 꽂았고요. 편백나무를 좀 아마 앞쪽으로 꽂으시고 싶으시면 그 앞쪽으로 꽂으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편백나무를 이렇게 꽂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금어초거든요. 음, 금어초예요. 그래서 요 금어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짧게 꽂이, 꽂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이거를 꽂으시려면은 이 꽃이 있으면 잘 안 꽂아지니까 꽃을 이렇게 이렇게 몇 개만 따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가 저는 정중앙에다가 한번 금어초를 꽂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것도 한번 해서 꽂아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있으면 안 되니까 잔 가지들을 다 좀 잘라 주신 다음에 꽃꽂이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자, 금어초가 하나가 더 있어서 저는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밑에 잔가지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쭉 눌러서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도 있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한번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뒤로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하니까 저는 앞에 부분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자, 그 다음에 저는 요 꽃 중에서 이렇게 노란 국화를 한번 이용해서 앞부분을 한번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국화도 이렇게 가지마다 이렇게 잘라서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를 한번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꽃을 자를 때는 그냥 일자로 자르시는 것보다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자르시는 게 훨씬 더 이게 스폰지에 잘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꽃이 물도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를 때 사선으로 좀 잘라서 꽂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요거는 세 개는 그냥 한꺼번에 한번 해가지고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안 보이실 것 같으셔서 이렇게 해서 제가 옆으로 한번 꽂겠습니다. 꽃의 위치는 뭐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하시는 분에 따라서 모양을 내주시면 되니까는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해서 음, 빈 곳에다가 해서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제 앞면으로 하려고 이렇게 꽂았지만 혹시 앞뒤로 다 꽂기를 원하시면 사실은 뭐 여기 편백을 좀 앞으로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뭐 뒤에다가 이렇게 해서 같이 꽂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국화까지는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미가 한 송이 있네요. 그래서 장가지를 좀 잘라 주시고요. 저는 그냥 잎사귀를 다 그냥 잘랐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꽂아지는 것도 잘 꽂아지는 물 흡수가 잘 되게 하려면 이렇게 사선으로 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뒤에다가 한번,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석죽이 하나 남았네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잎사귀를 다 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사선으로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꽃꽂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 뒤에다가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꽃꽂이를 했는데 어떠신가요? 네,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앞뒤로 볼 수 있게 이렇게 한번 꽂아봤습니다.
자, 이제 이거 꽃꽂이 이제 다 끝났고요. 일단은 이 꽃꽂이 안에 있는 오아시스가 물이 손으로 만졌을 때 이게 촉촉하면 물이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물이 없는 거니까 물을 여기다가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해서 오아시스에 부어주시면 꽃이 오래 가니까 그렇게 해서 물을 주고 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그 힐링 꽃바구니 만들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